자, 상한가 종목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휴마시스가 10월 20일 금요일 날 상한가 직행을 했어요. 근데 직행보다도 거래를 일정 범위는 주고 들어갔어요. 그나마. 좀 심하게 표현하면 이거 한번 들여다봐야 돼, 금융당국이. 왜 먼저 움직였을까라고. 한동안 거래대금이 없다가. 자, 8.15%의 강세를 뜰 때 6월 29일이고요. 그리고 7월 14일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휴마시스 꼬리 달려서 차익 실현했습니다. 이때도 주린열공 선생님 수익 내시면서 계속. 응? 이용상 선생님, 오늘 휴마시스 상한가가 17,000원이에요. 근데 19,500원에 언젠데? 6월 24일. 그리고 나서 이 휴마시스가 분명히 보시면 17,000원에서부터 우리 기준 잡혀 있잖아요. 캔들 교육만 받아도 이런 수익을 낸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게 올라간 게 27,000원대까지. 그럼 10,000원 더 올라왔네? 그럼 60% 정도 더 올라온 거죠. 이 기준에서만도. 그걸 잡아낼 수 있겠느냐? 잡아낼 수 있습니다. 가을남 선생님 40% 수익. 40% 수익. 반 선생님 고맙습니다. 8% 수익 봤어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셔서 수익 나신 거죠. 뭐. 저는 자료를 드렸을 뿐이고, 그리고 수익을 내십시오라고 알려드렸을 뿐이고, 실질 매매는 수익 나신 여러분들이 추가 공부를 하셔서 아, 이러니까 수익이 나더라 그러면서 내신 거 아니에요. 6월 24일 날 분명하게 거래량 3천만 주, 4,800만 주에 대해서 4,800만 주 9천억이 다 거래대금이 실릴 필요는 없다. 자세히 보세요. 800억에 대해서 4,800만 주 거래량이 터졌는데 9천억의 거래대금이에요. 9천억이 다 실릴 필요 없다. 그러니까 3천만 주. 공격적이신 분들은 2,500만 주만 실려도 된다. 2,500만 주면 휴마시스 지금 18,700원에 끝났는데 거래대금이 얼마? 5천억 수준이 나오죠. 왜? 2,500만 주 터지면 주가가 올라가니까 <clears throat> 2만 원 수준이라고 치고 그러면 5천억. 5천억이면 조금 전에 보셨잖아요. 지금의 기준은 최상위가 됩니다. 이때 기준은 9천억이 4위였어요. 9천억이 또 5위였고. 결론적으로 이제 이러한 거래대금이 6월 29일에도 마찬가지 2,500억만 주는 터져줘야 됩니다. 19,300원이에요. 1,800만 주 터지고 3,400억, 3,500억인데 4.8%죠. 툭 하면 휴마시스 상한가 가는데 그 정도, 이 정도 갖고 안 됩니다. 5천억 터져야 됩니다. 이렇게 잡아드려요. 그 비밀이 뭘까요? 그 전략의 노하우가 뭘까요? 마찬가지입니다. 7월 8일 날 08시 54분에 2,500만 주, 또 7월 14일 날 2천만 주를 잡아드려요. 주가가 눌렸겠죠? 그러니까 이제는 거래대금이 조금씩 분화돼서 나와도 변동성은 10% 이상 나온다. 그렇게 잡아드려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캔들만 먼저 말씀드리면 요게 19,350원이에요.
17,000원대 기준이 이 정도 놓여집니다. 상승 잉태형으로 접어드는데 거래가 실리네요. 상승 잉태형으로 접어드는데 거래가 실립니다. 이걸 넘기면 장악형으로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잉태형이 아닌. 왜 아랫꼬리가 있어서. 몸통이 비슷하게 시작이 됐고. 결론적으로요. 결론적으로. 주봉에서도 사실상 이게 이제 상승 잉태 확인형인데 거래가 실려 있는 상승 잉태 확인형에서 여기서 이게 15,000원. 아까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17,000원에 들어가서 수익 냈다는 인증까지 다 있잖아요. 요 자락에 상승 잉태 확인형. 응? 또 마찬가지입니다. 일봉 차트의 기준. 아까 그건 조금 전에 주봉이고요. 여기서도 19,500원의 상승 잉태형. 그러나서 쭉쭉쭉 27,000원 수준까지. 결론은 다시 봅니다. 캔들의 기준에 아까 여러분들이 보신 게 19,000원 상승 잉태형의 기준. 또 주봉 기준에서는 어느 위치일까요? 요 자락 여기였었죠. 여기. 응? 그러고 나서 여기 장악형 뜨고 나머지 또 폭등 내리. 요거를 왜 놓치시냐 이거예요. 이거를. 거래가 수반되면서의 흐름이 기준이 잡히는데. 응? 그래서 1차적으로 캔들 교육은 자주 해드리니까 캔들 캔들. 저는 방송을 계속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채팅방에 캔들 캔들 넣으세요. 그래야 캔들 도서 자료 드리고 도서 링크를 올려드릴 겁니다. 캔들 캔들. 그러면 여러분들께 지금 휴마시스 오늘 동영상 교육이 있어요. 그 교육의 동영상 교육에 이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캔들 캔들 4대 천왕 자료 주세요. 그럼 우리 직원분들은 휴마시스 관련된, 그러니까 캔들 도서 한 번에 촥 뿌려드리고 그러고 나서 휴마시스 관련된 오늘 자료와 동영상 다 올려드리세요. 그렇게 해서 이 당시 기준에 상승 잉태 확인형, 웃기지도 않죠? 이렇게 해서 요 상승 잉태형의 17,000원에서부터 요 자락까지 이게 27,000원, 요 양봉의 수익까지 싹 다. 주봉의 기준에서 상승 잉태 확인형, 예? 그리고 나서 장악형의 기준에 이 흐름까지 싹 다. 지금의 기준에 변형 샛별형 거래가 주간 단위에 못 미쳤지만 이슈가 터졌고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이 거래와 함께 다음 주에 갭상승 이후에 흐름이 나온다면, 그렇다면 거래가 수반돼 있는지 이 거래가 수반되는지를 보고 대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캔들의 기준은 이제 다 배운 거고. 자, 보시면은 아래꼬리 몸통으로 기준 잡으니까 장악형의 기준, 월봉 거래대금만 터지면 되는, 거래대금 없으면 아무 의미 없어요. 거래대금 없으면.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일봉 기준에 거래대금 터져야 됩니다. 변형 샛별형, 이걸 보시면 뭐가 생각나요? 위메이드 9만 원대. 위메이드가 요 캔들 요 자락 샛별형을 넘기는 요 자락이 9만 원, 98,000원, 97,000원 이렇게 됩니다. 그게 얼마까지 올라? 15만 원 수준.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응? 60%, 4조 7천억짜리. 휴마시스는요, 대주지분이 8%예요. 주인도 없어요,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 주인도 안 사는 종목이야. 어찌됐든 결론적으로 이 휴마시스는 장중에 이렇게 올려드린 내용은 거래 기준을 설정해드리기 위해서 올려드린 겁니다. 오늘 1290억 터지고 바로 상한가 들어왔어요. 캔들 캔들. 우리 직원분들은 01번 방 위주로 자료들 주시고 하면 돼요. 그리고 동영상 링크하고 구독 알람 신청 링크 계속 올려드리고, 장중에 카카오톡에 계시면 이렇게 다 올려드립니다. 아니 휴마시스 상한가 광고 올려주면 뭐하냐. 아니죠. 여러분들 선배분들 갖고 계시니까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상한가에 50% 차익 실현 하시고요. 상한가 이탈돼서 2% 밀리면 전량 차익 실현 하십시오. 끝. 아니 그러면 우린 뭐야. 다 오른 걸 왜 올려줘. 아, 월요일날 보셔야 되잖아요. 아니 월요일날은 소문나서 나도 알 수 있는데 오이 뭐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 다음 범에는요. 여러분들께 공시 내용의 기준인데 셀트리온에 납품을 하게 됐다. 얼마? 1295억. 뭐 상당한 기준. 근데 시가총액 감안했을 때는 뭐 이 진단키트 납품 부분이 어마어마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도 재료 다 실질적인, 남들은 재료도 못 내. 그냥 보도자료 뿌려놓고 그걸 이용을 해서 변동성 매매, 장중 변동성을 잡아내는데, 예를 들면 잘 먹고 나온 바이오니아, 또 수익 낸 70,500원까지 올라갔던 한국 BNC 공시 없잖아요. 이거 뭐 6일 7일 만에 얼마 21,500원까지 빠져버리죠. 20,550원까지. 이게요 끝내주고요. 임상실험이 어떻고요. 정부 정책이 어떻고 다 쓸데없는 얘기. 그냥 심리 그거는. 그나마도 공시 내줬잖아요. 그나마도. 수주 공시. 그 규모가 어떻든. 주가에는 선반영돼 있지만 일단은 공시라도 나온 심리적인 재료 내용 중에 공시라도 나온 종목이다. 그게 언제 나오면 1시 49분에 나옵니다. 1시 49분. 근데 신기한 게 주가가 먼저 움직여. 공시도 나오기 전에. 응? 휴마시스 VA. 이거 뭐야 이거. 구린데? 그 뭐 금융당국이 알아서 할 내용이고. 먼저 움직여요. 매직 시그널에서 먼저 메시지 나와. 거래가 터져 안 터져요? 전일 대비 20배. 아우, 그 쓸데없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 듣지 마시고. 거래대금 교육자료 보시면, 어? 거거거거 또 올리세요. 제가 안 보고 있을 때 거거거거 나중에 뭐 언제든지 올리세요. 그럼 거래대금 그 자료 올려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휴마시스 올릴 때 같이 또 올려드릴 겁니다. 거래대금 최소 2천억 원이 터져야 지금 시장에서는 상승률 20위 안에 들어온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 그리고 6월 달처럼 7월 달처럼 이럴 때는 막 하루에 1조씩 터졌어요. 이 거래대금이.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럴 때 거래대금이 수반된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형주 기준에 2천억이 다 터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5MA, 20MA, 그러니까 거래량, 여기는 원칙 없으니까 안 보이죠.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 있을 때 이 거래량의 5일 평균, 20일 평균, 빨간색이 5일 평균, 초록색이 20일 평균입니다. 그 평균 거래량을 넘기고 양봉이 나올 때 기준. 그게 추세매매의 거래량 터졌을 때 기준입니다. 분봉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5분봉인데 일주 월봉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종목이 다 그래요. 뭐냐면 거래량이 없다라고 해서 거래대금이 실리지 않는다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빠지진 않습니다. 거래대금이 없더라도 주가가 강세를 띌 수도 있어요. 다만 거래대금이 있어야만 캔들의 크기가 커진다. 여러분들이 요만한, 이게 일봉이면 요만한 캔들을 맛보려고 뭐 주식한다 이러진 않을 거예요. 단타 종목을. 근데 여러분들 종목 보면 조금 이따 이제 그 일주월봉 보면서 설명드렸지만은 거래대금 다 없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소중한 주말, 이 소중한 시간에 유튜브를 보고 계신 게 뭐예요? 내 계좌가 펄에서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힘들어서. 그럼 여러분들 종목 검사 다 해보잖아요? 말 같지도 않은 거 갖고 있어. 누구한테 돈 내고 종목 좋은 거 주세요 그랬더니 쓰레기들 줘가지고 다 시퍼러져 있어요. 대형주는 그나마 좀 낫지. 또 그냥 좀 결제 조금 아끼려다가 방송 보고 공짜로 막 다 알려주는데 해서 그거 샀다가 다 두들겨 맞고. 결론적으로 이 흐름에서 거래대금이 둔화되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캔들의 크기는 작아집니다. 근데 거래대금이 실리면서 변동성이 커져 있던 펀더멘탈 외적인 요인의 변동성이 커져 있던 상황에서는 거래가 둔화되면 주가가 밑으로 내려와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버겁다는 거예요. 다행히 공시가 나와주고 상한가에 들어간 거죠. 공시가 나와주고. 그럼 아까 예쁜 궁디님이 12시 11분 12분에 이게 5분봉이에요. 여기 요 자락에서 말씀하신 요 자락. 그럼 여기서 편입이 된 거죠. 여기서. 14,500원 요 자락. 응? 그렇잖아요. 벤자민 선생님도 편입하셔서 야 올겨울에 이 꺾일 때 절반 차익 실현했는데 냅둬 절반 차익 실현하고 딱 지키고 있는데 수주공시 나오고 상한가 가버린 거예요. 그게 뭐 어찌 보면 운이다. 휴마시스 상한가. 운이다. 아유 부끄럽습니다. 아니죠. 거래 터져서 따라붙은 게 옳은 거고 꺾여져서 차익 실현한 것도 옳은 거고 그러고 나서 공시가 나와서 잠깐 멈춰있다가 상한가 들어간 거 그 수익 내신 것도 옳은 겁니다. 거래도 없는데 그냥 난 밑바닥에 사서 아 휴마시스 대바닥에서 대박 났어요. 그런 뻥쟁이들 얘기를 들으면 계좌가 시퍼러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렇게 다 올려드려요. 상한가에도 차익 실현을 한다라고. 상한가에도 50% 차익 실현한다라고.
결론적으로 이 중요한 부분이 이거예요. 21년 6월 24일 기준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9천억 터질 때 거래량 3천만 주, 2,500만 주 뭐 이런 식으로 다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 거래량이 실려야만 변동이 확대됩니다. 2천억의 기준이 아니라 얘는 벌써 뭐 조 단위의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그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유가증권 시장이 2019년도 자료 보시면은 5조 미만의 날들이 상당히 많아요. 요 줄이 5조 미만입니다. 2019년도 5조 미만인 날들이 상당히 많아요. 거래대금이. 지금은요. 올해 1월 11일 날 44조 4천억 터졌어요. 코로나19 이후에 재난지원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온 거죠. 5조 미만의 거래대금이 많았다? 근데 이거 보세요. 종목 하나당. 그만큼 변동성이 커진 거예요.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만큼 유동성이 좋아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려면요. 이렇게 터지려면 얘가 25조까지 올랐어요. 얘가 얼마 43조까지 올랐어요. 얘가 얼마 60조를 넘겼습니다. 그 시가총액에서는 이런 거래대금이 터져도 이상할 게 없어요. 근데 작년 기준에 CJ나 신풍제약이 2조 원을 찍을 때 정점. 그리고 두산중공업이 주식수가 4억 2천만 주짜리였어요. 근데 지금 5억 1,800만 주입니다. 그 당시에 13,000원이었어요. 저점이. 그리고 우리가 들어간 건 15,300원에 들어갑니다. 늦지 않아요. 이때는 거래량이 2천억 미만, 이때는 거래대금이 2천억 이상이었기 때문에 이때 들어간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게 32,000원까지 가요. 그럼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5조, 6조에서 13조까지 간 겁니다. 보름 만에. 근데 그때 정점을 찍은 게 2조 넘길 때 정점을 찍어요. 그전에는요. 5천억, 6천억. 그 다음에 1조. 그러고 나서 2조. 그랬을 때 많은 분들이 따라붙는 거는 27,000원, 8,000원. 그리고 32,000원 가니까 대박 났다 이러다가 거래대금 죽고 폭락인데 억 하는 사이에 3거래일 만에 32,000원에서 얼마? 23,000원. 무슨 얘기냐면은 시가총액이 커야 거래대금이 커져도 랠리의 기준을 잡아낼 수 있고 정점만 우리가 잘 논하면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2019년 1월 11일 같은 경우에 2천억 이상짜리 거래대금이 형성되는 종목? 응? 하이닉스, 삼성전자 빼면 얘 하나예요. 음봉인데 못 들어가지. 나머지 삼성출판사 그래서 윤정두가 1%만 들어갑니다 하는 게 이거예요. 우리 방 안에서 매수 해가지고 200억 들어왔으면 뭐 100억 들어왔다고 칩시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두 번만 하면 400억이야. 우리 방 안에서 들어간 게. 근데 이 당시 기준에 이렇게 올라오면 삼성출판사는 모든 방송 나오는 전문가가 자기가 다 추천했다 뻥치겠지. 지금도 똑같은 거예요. 거래대금도 없는 상한가, 거래대금도 없는 폭등 종목을 거래대금도 없이 갑자기 빵 터져서 움직인 휴마시스를 대바닥에서 잘 사셨죠. 저만 믿고 오세요. 나쁜 녀석들.
그거를 속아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거죠. 이게 이 흐름이 11일 날 같은 경우는 더 웃겨요. 2,800억의 거래대금 2위예요. 어떤 종목을 매매할 수 있겠어? 이런 장에서는. 거래대금이 이때 당시 아까 보여주셨잖아요. 5조 미만, 4조 6천억일 때. 응? 변동성이 막 이렇게 막 나왔어. 29% 한국 내와 거래대금 880억이에요. 우리가 100억 들어가면, 우리가 지금 유료 고객이 300명인데 300명인데 1,000만 원씩 들어와서 30억 아닙니까? 거기서 매수매도 한 번씩만 했다고 쳐도 얼마예요? 60억이에요. 이 880억 거래대금의 대부분이야. 우리가 사서 들어올렸나 그러면? 우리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난티의 그 당시에 거래대금입니다. 이게 거래대금 1, 2 할 때 기준이에요. 거래대금 터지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의 변동성 11,000원대에서부터 2만 원대. 그러고 나서 3만 원까지 올라와도 의미는 없어요. 그 이후에 이제 거래대금 죽으면서 다시 얼마? 지금 13,000원대죠? 응? 이 3만 원을 넘겼던 종목이 거래가 다 죽으면 그렇게 돼요. 결론적으로 봅니다. 5월 14일 날 휴마시스처럼 진단키트 사형제 씨젠이 2조 3천억, EDGC가 7천억, 7천억이에요. 요거 수정해 놓으세요. 요 칸. 그리고 랩지노믹스가 5천억, 수젠텍이 4천억씩 터졌어요. 잘 기억하세요. 4천억, 5천억, 7천억, 2조 3천억. 4개가 4조 원을 터뜨립니다. 그래야 상한가를 가는 거고 변동성이 나오는 거고, 대장주는 제일 큰 종목이 대장주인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상한가 랠리 이런 식으로 나와야 나머지가 쫓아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EDGC, 랩지노믹스, 수젠텍이 움직일 때 씨젠이 쫓아간다? 그거는 아니에요. 개별 기준. 씨젠이 못 가는데 휴마시스가 상한가 갔다? 그거는 개별적으로 휴마시스만 강한, 전체 진단키트 흐름이 아니라, 작년처럼 묻지마의 흐름이 아니라, 결국은요, 이 고점 찍고 나서 거래대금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아니에요. 이 거래량 대비 이 거래량은 죽어있죠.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배우는 거래량, 채널 어디를 돌려도 나오는, 유튜브 어디에서도 거래대금이 아닌 거래량을 교육받아요. 거래량이요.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올라가야 고점을 넘겨. 이건 뭐야, 그러면? 거래량 없는데. 뻥치시네. 거래대금이에요. 왜 그렇게 봐야 되냐면 2015년 6월부터 해서 상한가가 30%씩 바뀌는데, 그리고 나서 비이성적인 종목군들이 또 나오게 됐을 때 순식간에 빵! 여기도 상승 때 확인형 뜨고 순식간에 이거 얼마예요, 주가가? 10만 원 수준에서부터 30만 원까지. 이때 7월 달에 우리는 이 수익 다 잡아먹었잖아요. 남들이 거품이네 뭐네. 아니 거품이건 나발이건 거래대금이 이렇게 7월 달에 이렇게 터지는데 뭔 소리야. 거래량은 여기부터 안 터지지만 주가가 원체 올라오니까 적은 거래량에서도 거래대금은 더 실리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느낌이 안 오시면 안 돼. 거거거거 한번 갑시다. 그냥 맹하니 있지 말고 저 뭔 소리 하지 말고 모르더라도 거거거거. 알면 아는 대로 거거거거. 거래대금이 제일 중요하다. 응? 거래대금이 제일 중요하다. 거래대금 없어지는 순간 주가 어떻게 돼? 초전박살이에요. 무상증자까지 감안을 해도, 그럼 무상증자 감안해도 10만 원이야. 어? 32만 원 올라왔던 게 10만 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60% 빠진 거야. 70% 빠진 거야. 그럼 그나마 낫지. 저는 강의할 테니까 계속 거거거거 넣으시라고. 그래야 자료 올려드리지. 거거거거 거거거거. 농담 아니라. 얘 보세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86% 빠지고 86% EDGC. 거래대금 있어요 없어요? 없죠. 거래대금 없는데 뭔 거래대금 붙들고 앉아있는 거야. 이때 거래량이 적지만 거래대금은 어때요? 월등하죠. 마찬가지입니다. 넵지노믹스 고점 대비해서 54% 빠진 거예요 지금. 응? 뭐 여기까지 더 깨져 있잖아 지금. 거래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거래대금 한번 반짝하는 날만 변동성 캔들의 크기가 커진다. 거래대금이 없더라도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다만 비이성적으로 흘러갔을 때 역풍을 맞는다는 거죠. 고빈도 거래 이후의 흐름입니다. 수젠텍 마찬가지. 그럼 오늘 휴마시스하고 이거하고 뭔 상관이 있느냐? 휴마시스 움직이니까 오늘 기준에 EDGC 순간적으로 움직였단 말이에요. 오늘 거래 대금 EDGC 아까 얼마였어요? 5월, 작년 5월 달에 5월 14일이었나요? 그때 얼마였어요? 4천억 막 6천억 터졌잖아. 오늘 거래 대금 4천억, 6천억이 아니라 다시 볼까요? 자, 다시 보세요. 농담해라. 응? 거래대금 얼마예요? EDGC 7,300억 터졌나요? 7,300억. 16,000원에서. 7,300억이 16,000원에서 터졌는데 EDGC가 오늘 터진 거래대금이 7억이에요. 7억. 7억. 7천억이 아니라 7천억이 아니라 7억. 7억 거래대금 터졌는데 월요일날 20배 터지면 얘 거래대금 터진 거라고 그러는 거야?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옆에 있으면 그냥 발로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진짜. 그걸 방송이랍시고 방송에서 하는데 그걸 보고 또 어휴 그런 거구나 박수치고 보신단 말이에요. 기초교육을 제대로 받으시라고요. 윤정두한테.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종목은 들어간다는 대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짝짓기를 하더라도 수젠텍은요. 오늘 거래대금 70억 미만. 들어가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4천억씩 터지는 뭐 70조야. 70억이. 예? 거래대금이 돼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넵지노믹스 오늘 얼마? 그나마 300억. 개별 매매 정도. 안 돼요. 휴마시스 상한가 가고 누군가 팍 치고 올라가니까 막 따라붙죠. 이게 죽는 거라고. 근데 문자 매수 엄청 들어오죠. 막 매수하세요. 막 이러면서. 그나마 씨젠이 그나마도 500억. 400억인가 500억인가. 그러니까 휴마시스 얘기 나오고 빵 치고 거래 그나마도 일부 실릴 때 캡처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진단키트 다 같이 보는 게 아닙니다. 보더라도 시장 정도 보시는 거고요. 월요일날 기다리셨다 휴마시스가 거래가 더 터지는지 보시는 겁니다. 요 자락에서 요 샛별형의 기준, 교본 기준에 오늘 장중에 12시 12분에 벤자민 선생님, 예쁜 궁대님, 움직입니다 라고 할 때, 그럴 때 같이 볼 수 있는 VVIP 라이브 방송이 계셨으면 같이 보고 같이 상한가, 나도 점상 한번 먹어보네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철저히 뭐다? 개별 매매 기준이다. 여기 잘 보세요. 휴마시스, 에너토크, 위지트, 이연제약, 삼진엘앤디, KEC, 일진파워, 위메이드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종목군들이 매일매일 수익 나신 분이 계시는지, 휴마시스 상한가. 이게 VVIP 방송 방이에요. 안 갖고 있는데 뭐 하려고 이거 올리고 계시겠어? 계좌 검증이 필요하다? 계좌 검증 있잖아요. 휴마시스. 벤자민 선생님, 절반 차익 실현했어요. 어디서? 꺾일 때. 그리고 점상, 이렇게 상한가. 응? 나머지 물량 수익률이 뭐 어마어마한 거죠. 마찬가지예요. 에너토크 목요일날 상한가. 에너토크 2차 VI. 에너토크 상한가. 똑같아. 벤자민 선생님, 에너토크 상한가 절반 차익 실현했습니다. 상한가에. 왜? 그 다음날 갭으로도 밀리니까. 위지트. 응? 목요일날 상한가 두 종목 나왔죠? 근데 시가총액이 다 작아. 작아, 시가총액이. 전체 못 들어가요. 이연제약 갑자기 급등. 이연제약 2차 VI, 이연제약 상한가. 언제? 수요일날. 시가총액 얼마? 1조. 그리고 목요일날 추가 급등, 꼬리 전량 차익 실현 끝. 마찬가지예요. 삼진 L&D 상한가 절반 매도. 화요일날 상한가. 월요일날 상한가 KEC 상한가 절반 매도했습니다. 벤자민 선생님, 또 주린열공 선생님 KEC, 또 웅 선생님 KEC. 전부 다 수익 내셨잖아요. 일진파워 언제? 금요일날 상한가. 위메이드 360% 이수익 언제? 목요일날 상한가. 응? 목요일날 14일날 상한가. 그리고 19일날 17% 폭등. 야. 오늘 문나 선생님 발레하시는 분이신데, 4개월 만에 계좌 수익 70%를 위메이드, 롯데, 정밀화학, SK 바이오사이언스 업종 대표주들 수십조짜리만 이런 종목에서 더블 수익 내시고 하셔서 계좌 수익 4개월 만에 70% 수익. 내년 5월까지가 만기. 다들 1년씩 들어오세요. 1년씩. 주린열공 선생님, 위메이드. 요 상한가 잡아내고 싶죠? 안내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지금 바로. 바로. 응? 멈칫멈칫 하다가 기회 날리지 마시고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해서 들어오신 다음에, 응? 홈페이지 메인 상단에 써 있어요. 자, 10% 할인해서 297이에요. 원 가격이 330이었다는 거야.